예, bitcoinseoul.org, bitcoinseoul.org입니다. 우리 프리미엄 밴드랑 우리 private 밴드 관리를 하느라고 좀 유튜브는 방송을 오래동안 못했네요. 죄송합니다. 지금 추천 코인이 있어요. 지금 막 올라가는 코인인데요. 한 30%, 40% 오늘 내일 올라갑니다. 그런데 오늘 바로 사셔야 돼요. 한 1시간 내로, 1시간 내로도 시간이 너무 촉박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뉴욕 타임으로 아침 6시, 아침 5시 좀 되면 뉴욕 사람들이 일어나면 바로 삽니다. 그러면 그분들이 매수하면 가격이 팍팍 오르니까요. 미국이 일어나기 전에 구매하시는 거가, 매수하시는 거가 제일 좋고요. 한 30%, 20%에서 30% 수익이 나시면 그때 파는 거가 괜찮아요. 한 40%, 50% 수익까지도 될 수 있는데요. 안전하게, 왜냐면 40%, 50%까지 기다리면, 끝까지 기다리면 내가 매도할 기회가 없어질 수 있어요. 매도할 물량이, demand가 없을 수 있어요. 물량은 많지만 그런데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없어질 수 있으니까요. 근데 그 코인 추천은 우리